이거를 dirty flower라고도 하고요. 나비콩이라고도 해요. 자, 이렇게 색깔을 그라데이션으로 예쁘죠? 예쁘어요? 진행. 이제 준비를, 음료를 제가 준비했어요. 이게 꽃 음료인데 오면서 얼음 사가지고 오고 아침에 제가 또 따로 가져오고 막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은 제가 별도로 선생님들한테 선물 드리는 그러한 코너가 되겠습니다. 박수 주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꽃차는 저희가 이러한 것들을 가서 이제 저희는 차를 보면 중국차잖아요. 중국차는 육 대 다르라고 해요. 근데 거기에는 뭐가 있냐면 녹차, 백차, 황차, 청차, 홍차, 그 다음에 흑차인데 우리가 제일 보이차라고 하는 게 뭘까요? 흑차, 흑차도 말차가 있고 저희가 차 종류가 보면 홍차에서도 분류가 있고요. 녹차에서도 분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류들을 공부를 하려면 다시 그걸 공부를 또 해야 돼요. 중국에 대한 육 대 다루, 또 홍국, 그러니까 홍차는 영국 쪽에서 많이 유래가 됐잖아요. 그리고 꽃차나 화차는 어디죠? 중국차죠. 근데 저희가 중국차의 화차는 조금 토양 때문에 잘 안 드세요. 근데 그 공차라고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꽃차라고 하잖아요. 근데 꽃차는 맛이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자, 여기 <laughs> 저희가 어디 네, 이거 드리는 겁니다. 요것을 브랜딩한 차, 여기에는 과일 디톡스라고 해요. 그래서 꽃차 브랜딩을 제가 자, 그 다음에 꽃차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근데 꽃차는 여기 너무 더워서 펜을 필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이 안 돼서 제가 꽃차를 따로 준비를 했고요. 좀 이따가 꽃차는 생화를 갖고 할 거고요. 더우시다 그래서 지금 수업을 완전히 바꿨어요. 제가 즉석에서 바꿨어요. 제가 할 수업은 이 테마가 아닌데 선생님도 덥고 저도 더워요. 그래서 <laughs> 얼음을 일단은 사온 거를 제가 이렇게 넣었잖아요. 그래서 비율을 더운 자만 아는 비율을 해서 선생님들한테 <laughs> 드리겠습니다. 기대되죠? 자, 얘 꽃을 선생님들 얼굴이 다 환해 지금. 아까 저 들어올 때 막 졸고 계시더라고요. 뒤에서 봤거든요. 그래서 얘는 어, 식용꽃이에요. 근데 지금 우리 펜지 볼 수 없잖아요. 이거는 저처럼 꽃을 배우신 분들이 자, 요 식용꽃을 저희가 꽃밥이나 그 다음에 케이크 같은 데 이렇게 데코레이션 돼 있잖아요. 근데 오늘 음료에도 데코레이션 할 거예요. 이 퍼포먼스를 바로 보여드려야 되네. 자, 음료. 이거는 펜지 원액이에요. 일반적으로는 팔지 않습니다. 펜지 어떤 색깔이 나올까요? 무슨 색깔 나올까요? 보라색. 어? 어디 하셔요? 사주셨죠? 아, 그럼 때려 맞힌 거예요? <laughs> 자, 음료요. 이렇게 오픈한 건 처음이에요. 처음입니다. 얘가 좀 진할 거예요. 제가 원래는 큰 저기를 했는데 탄산수 아까 땄었죠? 시원하겠죠? 이걸 출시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뚜껑, 뚜껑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보면 요새는 차가 좀 많이 발달해서요. 스틱차 만들 때 이렇게 사용해서 통째로 스틱차 이렇게 스틱차를 만들어요. 그래서 스틱차를 만드는 이게 스틱차 할 때도 쓰는데 오늘은 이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했습니다. 힐링 좀 되셨나요? 네. 대답이 되잖아요. 다 이름이 명칭이 있죠. 네, 그래서 제가 좀 이따 그걸 하고요. 자, 이거 너무 뜨겁게 올려놔갖고 저 손 지나고 올리신 거죠? 네. 다시 올릴 거죠. 네, 잠깐만요.
꽃을 좀 설치하고 너무 뜨겁게 올려놔서 손 댈 뻔했어요. 자, 꽃차는 할 때는 온도가 다 있어요. 그래서 온도가 처음에 F점부터 저희가 여기에 보면은 이거 이 펜 아시죠? 이거 무슨 펜이죠? 피자, 피자펜. 그 다음에 전 부칠 때 쓰는 펜. 꽃차는 이거로 합니다. 피자팬으로 해요. 그래서 얘, 얘로 갖고서 꽃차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배우신 분이 이게 없으니까 집에 가서 후라이팬에다 하셨어. 그리고 집에다가 가스에다 이제 죄다 태우지. 태울 수밖에 없죠. 온도가 안 맞으니까. 얘는 센서가 달려있어서요. 영 도에서 일 도 사이 백오십 도. 온도가 다 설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 커피포트에서 올릴 때 딱 올리면 온도가 되면 꺼지죠. 똑같이 얘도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오 단, 오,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까지 있는데 오까지 올리면 손 다 댑니다. 저도 처음에 할 때는 십 년이 넘었지만 이렇게 가끔가다 질 때가 있거든요. 그때는 졸을 때예요. 내가 깜빡 졸을 때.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되게 뜨거워서 제가 못 만지고 있어요. 더 더운데 우리 선생님이 엄청 더워요. 그래서 얘는 일단은 제가 빼겠습니다. 이게 모둠으로 저는 앉아 계신 줄 알고 원래는 모둠으로 나오셔서 보세요 이렇게 됐는데 지금 일렬로 다 앉아 있어갖고 나오셔서 체험하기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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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네요. 조금 어렵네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한다는 건 펜이었어요. 펜 말대로 빨래를 널으면 수분을 뺏어가는 역할밖에 안 하거든요. 그래서 말릴 거고 건조차 말고 수조차는 직접 여기서 다 건조해서 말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예를 들어서 꽃을 넣었어요. 꽃을 넣었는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보이나요?
네.
보이나요? 이렇게 해서 보이죠? 좀 네, 네, 좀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렇게. 자, 이게 핀셋이에요. 꽃차 만드는 핀셋인데 얘를 잡고, 네네. 자, 이렇게 해서 올리면은, 자, 꽃차 할 때 여기 뒤에는 꼭지가 있는데 얘는 뭘까요? 꽃 받침이에요. 자, 모든 것은 꽃은 받침이 있어요. 자, 우리 얼굴이 있고 그 다음에 눈이 있고 코 있듯이 얘 받침이 있거든요. 그래서 밑에 있는 줄기를 따버리고 얘를 여기 올릴 거예요. 올릴 때 이렇게 올리는 것보다 얼굴 화형, 꽃 얼굴을 화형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화형을 엎어서 놓고, 자, 요렇게 제가 가운데 넣었잖아요. 온도는 저희가 여기서부터 이 원형을 그려서 우리가 많이 요거 무슨 꽃인지 아시나요? 안개꽃이요? 또 아니요, 죄송 안 해요. 아, 죄송 안 해요. 왜냐면 이게 시중에 볼 수가 없으니까. 자, 얘는 자연산 캐모마일이에요. 자, 향을 이렇게 한번 이거 만져보셔도 돼요. 만지게끔 해드릴게요. 자, 이 소쿠리에서 선생님 소쿠리에서 보시, 네네, 나눠서 드린 게 아니라요. 이렇게 해서 만져보시고요. 자, 캐모마일은 머리를 우리가 맑게 해주고요. 또 소화도 잘 되고요. 또 하나는 아니 아니 냄새 맡아보세요. 네, 이렇게. 뭐냐면 얘는 배가 더부룩할 때 마시면 복부 팽만 될 때 요거를 마시면 부드러워지고 또 우리 막 스트레스 받잖아요. 우리 선생님도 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잖아요. 어딜 때는 막. 그러면 얘를 한 잔 마시면 안정이 돼요. 자, 한번 만져보시고요. 드셔도 돼요. 냄새 캐모마일 향이요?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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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삐 아닙니다. 애플 향이 나요. 이제는 응 하죠? 네네네네. 그래서 캐모마일 우리 가서 카페에서 드시면 뭐 넣어주죠? 시나몬 넣어주죠. 그쵸? 그럼 향이 더, 더 돋아져요. 이거 이해되셨어요? 좀 머리에 들어가나요? 이런 하는 것보다 훨씬 낫죠?
네.
네. 이거는 우리 건강하고 연결돼서 그럴 거예요. 오늘 이거 드시고 가셔서 이런 부분들. 네. 아까 음료 드시니까 어떠세요? 이런 식이면 못 드셔요? 큰일 나요? 자, 향 좋아요? 안 좋아요? 좋죠? 네네. 아, 그거 드셔도 돼요. 영양, 저희가 이거는 꽃은 꽃차례대로 하고요. 이, 이게 기타 보면은 주황색이나 이렇게 열매 큰 거 있을 거예요. 해당화에 보면요. 그 열매는 비타민이 오백 배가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얘가 어디에 많이 쓰냐면 어르신들 약재에 써가지고 저희 <laughs> 이것도 따라다니시고 저희 인천대교 넘어가면 양쪽으로 꽃이 또 핑크색 쫙 있어요. 가을이 되면 어르신이 푸대를 대고 전국민 포대 이렇게 푸- 포대 있잖아요. 그- 그걸 대고 다 따세요. 그걸 어디로 보내냐면 공장으로 보내요. 약, 약 회사로. 그래서 이 효과, 이 효과가 있어서 이 영양가하고 이런 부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이것을 이분들이 부업으로 하세요. 그러니까 따라하시면 안 되고요. 이 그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자, 요것도 미니 장미예요. 아까 네, 이건 알려드릴게요. 아까 장미 얘기 나왔는데 피자 맛에서 몇 분 남았어요? 자, 펜지 드실 분, 펜지 드실 분 안 계세요?
펜지.
엄청 맛있어요.
펜지가 신경통에 좋은데.
선생님 안 드셨어요? 네.
내가 먹었어.
하나.
아, 펜지.
이게 하나 더.
아, 제가 준비를 잘해왔네, 이거요.
이거 다 보면 돼요?
네.
메리골드 네 개.
네.
네, 네 개.
네, 열다섯 개.
열세.
양이. 자, 그거 드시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요거 하고 바로 마지막에 요거 하고 드릴 거예요.
열다섯.
종류가 다르네. 아니야, 달라. 종류가 약간씩 달라. 난 어,
아, 제가 아, 지금 시럽 반, 시럽 세 개예요.
오늘 가서 먹어야 돼. 민트색 있잖아.
아, 그러네. 종류가 다른 것 같아요.
민트색은 뭐야? 목련 오. 나 그런 거 있다, 야.
열다섯 개네.
열다섯 개 베리.
아니야.
차 잘 안 먹어요. 열다섯 맞아요.
누나 줘.
아, 먹어 차. 드세요. 선생님 티를 좋아하시다 다. 음료를 좋아하시다 음료. 네, 받으시세요. 음료 안 먹는다고.
아니야. 안 먹어도 돼. 왜 다, 왜 뭐라 물밖에 안 먹었지. 아니 뭐 차랑 이런 타고 이런 그런 스타일이 아니야.
해요! 네, 음료 드시나?
해주세요.
네. 중국차는, 중국차, 아, 아무도 안 봐.
안 드신 분 우리 펜지
아무도 안 봐. 저보는 일이 여기 펜지 여기만 봐. 자, 드셔보세요.
안 드셔도 돼요.
네?
수업에 차질이 생겨서 안 드신 분.
펜지요? 무슨 수업 아니에요.
메리골드도 펜지.
펜지 한 분이요, 펜지.
메리골드 두 잔, 펜지 한 잔.
여기 지금 차주문 받습니까? 아, 이상하게 갔는데요.
선생님 메리골드 두 잔.
네?
포도맛 한.
메리골드 두 개예요?
네.
어때요?
팬지 하나.
맛있어요? 네. 자, 여기는 안 드실 수가 없어요. 맥주인 줄 알고 따르셨는데.
어, 팬지 아니 하나 더 하려고요. 모자라.
맛이.
메리골드 세 개, 팬지 하나.
너무 진해서 조금 그 정도 하면 될것 같아요. 자, 맛이 괜찮으세요? 네네.
팬지도 두 개 할게요.
나 하다가 수업 까먹어서 뭐 해야 돼?
오늘 진짜 맛있게 먹는 법.
맛있게 아, 또 아까 중국차 얘기 하지 않았나요?
보이차.
그 보이차 적게 갑니다. 몇 분 남았어요, 수업이? 다섯 시야.
십 분이요, 십 분.
저도 정신없어. 자, 이렇게 해서 백도가 됐어요. 재밌어요?
네.
정신없죠? 자, 이렇게 수업하는 건 처음입니다. 갑자기 수업을 다 바꿔서 하는 건 처음이에요. 자, 꽃차를 제가 이렇게 해서 맛있게 드셔야 되잖아요, 오늘 가서.
이게 뭐야? 팬지.
네.
네, 너무
지금 드시는 이 원액은요. 자, 꽃차는 가식불. 그래서 나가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수박을 샀어요. 수박이 수분이 몇 프로가 있어요?
또 넣어요. 잠깐 기다리세요. 아니, 요즘 요즘
이거만, 이거만, 반씩만, 반씩만. 자, 수박은 다 수분이죠. 꽃차도 다 수분이에요.
안심하세요.
그래서 백 그램을 할 때는 몇 그램이 나오냐면 십 그램 나와요. 아까 제가 드린 거가 그게 삼 그램이면 몇 그램일까요?
두 개, 두 개.
삼십 그램.
내, 내 주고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이분이 모르네.
더 올려드릴 거예요.
잘 보세요. 또 쓰지. 아, 아니 모르시네.
오늘 좀 신기하고 많이 오시죠?
네.
꽃차 하시는 분 많으세요. 저 제자 엄청 많아요. 많은데 제가 활동을 많이 안 하고.
아, 이건 누구?
이거 뭘까요? 메리골드. 선생님들 처음 들어봤는데 메리골드 있습니다. 자, 얘가 뭘까요? 펜지예요. 자, 얘가, 얘는 뭘까요? 장미예요. 자, 얘가 지금 자, 물이 끓었어요. 자, 색깔이 점점점 자, 오림되고 있는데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초록색이죠. 자, 얘는 색깔에 따라서, 물에 따라서 색깔이 틀려져요. 자, 펜지 점점 진해지고 있어요. 자, 우리 아까 드신 음료, 펜지 음료. 자, 여기에는 브랜딩에, 선생님들 브랜딩에 거기 파인애플 들어가 있어요. 오, 파인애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그거는 다른 거, 또 브랜딩 허브차 들어가 있어요. 자, 장미, 요것도 허브차 들어가고요. 로즈마리 들어가고요. 여기는 키위가 들어가 있어요. 자, 이거 처음 보시죠?
네.
네, 이렇게 꽃차가 진화가 많이 됐어요. 그래서 요거는 디톡스예요. 그래서 찬물에다가 이렇게 하고 찬물에다 넣어가지고 텀블러에다 넣어가지고 다니시면 돼요. 저 물이 좀 모자라서 끓이고 있거든요. 이거, 이거 원래 수업에 없던 걸 해서 그래요. 됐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아까 하지 말라 그랬어요. 이거 바쁜데 이거 왜 하냐고. 우리, 우리 실장님도 뭐라 그랬냐면, 우리 실장님도 아, 그거 왜 해요? 원가도 안 나오는데 어떻게 해요? 그래서 저보고 그런 거예요. 아니, 나는 그래도 명인이잖아요. 보여줘야 돼. 많이 보여줘야 돼. 그리고 꽃차에 대한 개념을 깨야 돼. 꽃차 맛없어 이게 아니라 꽃차는 맛있고 또 꽃차는 이렇게 하는 방법. 제가 떡도 하거든요. 그래서 떡을 또 꽃차물에, 꽃차물에 만들어서 떡을 막 코로나 때는 저 얼마나 고생한지 아세요? 이 떡을 해야 되는데 이 꽃물을 갖고서 약속으로 모니터 해갖고 만들어서 각 가정으로 반죽하고 보내고 꽃차 다 해갖고 보내고 해갖고 그렇게 병에 좋은 거 이런 거를 조금 하고 있습니다. 자, 어때요? 점점 더 색깔이 어때요? 진해지죠? 자, 메리골드도 선생님들은 여기에 아까 말씀드렸던 요거 파인애플, 파인애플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는 뭐가 들어가 있다고요? 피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 피. 근데 얘가 지금 빨리 물이 안 끓고 있어요. 지금 칠십, 팔십 도 올라왔어요. 조금 있으면 올라오겠어요. 얘 빨리 끓여줘야 되는데 선생님. 헉, 시간이 이렇게 됐어요. 이제 마무리할게요. 왜냐면 이거 가서 드셔야 되니까. 좀 덜 덥지요?
네.
자, 다 됐어요. 요거 해서 식구들하고 수구에다가 꽃차 주는 데다가 수구 이렇게 있거든요. 오늘 집에 가셔가지고 없으면 글라스에다가 해갖고 이렇게 같이 식구들하고 드셔도 돼요. 같이. 이거 시원하게 드셔도 돼요. 시원하게. 그러니까 꼭 따뜻하게 드신다는 개념 빼고요. 어, 이런 메리골드는 몇 번 우릴 수 있으니까 집에 가셔서 해가지고 냉장고에 너무 오래 두면 안 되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꽃차도 보이차든 담가놓으면 안 된다고. 자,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하냐면 이런 수구를 하나 만약에 구입한다 그러면 여기에다 이렇게 내놨다가 다 드시면 다시 얘를 놓고 이렇게 또 놓고 더운 물을 넣으면은 다시 나옵니다. 또 나오죠. 자, 꽃차의 장점은 어, 덕금차하고 아니면 그냥 건조차하고 차이는 덕금차는 계속 우림을 할 수 있어요. 우림이 나와요. 왜냐면 아까 우리 육즙처럼 양쪽으로 막아놨잖아요. 나가지 않게. 그러니까 그, 그 칼라를 저희가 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냥 건조차는 칼라가 날아갔으니까 많이 우림이 안 돼요. 근데 얘는 지금 우림 계속 나오잖아요. 더 진하게, 그쵸? 자, 두 번째 차가 맛있어요. 중국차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우림이 되면 집에서도 담가놓지 마시고, 자, 옆으로 빼서 놓고 드신 다음에 또 한 번 넣고 이렇게 해야 그 맛있는 차가 돼요. 중국차 많이 선물 받잖아요. 중국차 같은 경우에도 담가놓는 게 아니에요. 근데 어떤 분은 이거 집에 가야죠? 네. 오늘 좀 유익하셨나요? 네, 네. 하여튼 고생 많으셨고요. 어, 듣느라고 고생하셨고 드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어, 오늘 즐거운 시간 되셨는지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고 다 이제 오늘은 끝나고요. 다음에 이 차에는 다시 해드리는 걸로 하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교육 만족도 조사 저거 해주시고 네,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치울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저 앉을게요. 아이고.